현 시점에서 시행된다면 이 세대 아이돌 옥택연, 오후 두 시나 소녀시대 윤아 같은 뻔뻔함이 분명 열풍을 일으킬 것이다. 이 세대 아이돌을 사랑하는 케이팝 팬이라면 에스엠과 제이와이피의 '레전드' 조합을 절대 잊을 수 없다. 까비송은 소녀시대와 오후 두 시의 가장 과감한 프로젝트다. 당시 케이팝을 대표하는 두 남녀 걸그룹이 뮤직비디오 까비송에서 호흡을 맞추며 아시아 열풍을 일으켰다. 여신 윤아가 옥택연 같은 남자 아이돌과 폭발하는 케미 리액션을 처음으로 포착한 것도 훗날 가장 많은 팬들이 배를 밀어준 커플이기도 하다. 오후 두 시과 소녀시대의 이천구 년 엠비씨 가요대전 러브송 메들리 콜라보레이션 무대는 뮤직비디오가 너무 뜨거워 팬들을 안절부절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두 회사가 공개적으로 보트를 밀고 있다. 택연의 끊임없는 논의의 대상이었다. 윤아. 특히 두 그룹의 공연 전 소개에서 소녀시대가 둘러앉아 뜨거운 음식을 먹고 있을 때 신문 일면에 소녀시대 yoona 대시 two PM 택연과 첫 공개 데이트를 한 아이돌 커플이라는 소식이 실렸다. 하지만 윤아는 알 수 없는 이유로 옥택연에게 화를 내며 전화를 받지 않는다. 오후 두 시과 소녀시대는 함께 무대에 오르며 부부의 화해를 모색한다. 택연이 먼저 사과하며 윤아와 화해했다. 가장 아찔했던 순간은 두 그룹 멤버들의 환호 속에 옥택연이 윤아를 안고 도망가는 장면이었다. 삼 세대와 사 세대 남녀 아이돌이 팬덤 대전쟁을 우려해 교류가 제한되는 현 시점에서 이 세대처럼 편안한 스타일이 국민들 사이에서 발굴되고 있다. 지금처럼 에스엔에스 붐이 일고 있는 시기에 택연 윤아 들어올리기 아이디어가 실행된다면 분명 커뮤니티 사이트와 포럼은 뉴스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.